마르다에 대해서 여러분 아십니까? 알고 계시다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제 이 사건에서, 오늘 읽으셨던 이 사건에서 이제 좀 뭔가 긍정적이고 선한 역할, 좋은 역할을 하고 있는 여인은 누구죠? 마리아이고, 뭔가 좀 이제 주님께 책망을 듣고 뭔가 좀 이제 다 그렇게 볼 수는 없겠지만 그럼에도 이 말씀에 두 가지 대비되는 면에서 뭔가 좀 부정적인 면을 맡고 있는 여인이 누구지요? 마르다라고 우리가 보통 그렇게 이제 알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나타나는 이 장면만으로 좋다 나쁘다의 이분법적인 생각을 우리가 쉽게 가질 수 있는데, 사실은 여러분, 마르다라는 이 여인은 여러 면에서 생각해 보면 우리에게 본이 되는 아주 훌륭한 여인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을 통하여서 저는 삼녀전대 헌신 예배 속에 이 여인이 가졌던 귀한 신앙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 말씀 마르다에 대해서 잘 아시나요? 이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하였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부분은 오해를 풀고, 마르다의 좋은 부분은 우리가 또 다시 우리 삶 가운데 새겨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신앙의 모습을 이 마르다의 모습에서 찾아 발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통해 먼저 두 가지 오해를 먼저 발견하고 좀 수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고쳐야 되겠습니다. 먼저는 마르다에 대한 오해입니다. 이제 제가 전도사로 처음에 사역했던 교회에 이제 좀 교회를 개편하는 측면에서 전도의 이름을 바꿨었어요. 그래서 이름을 바꾸려고 이제 여인들, 성경에 나오는 여인들 이름을 가지고 전도의 이름을 이렇게 정하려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저한테 이제 뭐 몇 개 준비를 하라는 거예요. 이제 가위바위보에서 뽑든 뭐 이렇게 제비를 뽑든 이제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뭐 정해서 하는 방식보다는 이제 있는 것들 후보군들 중에서 뽑아가지고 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했었는데, 아까도 우리 기도하셨던 권사님 이름에도 나왔던 뭐 한나나 마리아나 에스더나 이런 이제 여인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한 기관에서, 참고로 8개 기관이 뽑았거든요. 그 중에 한 기관이 마르다라는 이름을 뽑았어요. 어땠을까요? 다른 기관에는 에스더 전도회가 있고 저기는 마리아 전도회가 있고 뭐 이제 한나 전도회가 있고 뭐 이런 이제 이름들이 있는데 마르다 전도회, 마르다를 뽑았어요. 그 전도회 분위기 어땠을까요? 뽑으셨는 분들 엄청 타박받았습니다. 뭐 그런 걸 뽑았노 하면서 이제. 근데 보통 우리가 이제 이 마르다라는 이름에서 가지고 있는 오해의 출발이 바로 오늘 이 본문이잖아요. 오늘 본문에 이제 마리아가 예수님의 말씀에 듣는 것을 택하고 마르다가 부산한 것을 두고서 뭔가 마리아가 좀 더 긍정적이고 마르다가 조금 주님께 책망을 받았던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뭔가 좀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의미들로 기억하기 쉬운데, 여러분, 성경을 아주 단편적으로만 보았을 때 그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좋고 나쁘고 식의 어떤 이분법적인 해석으로 성경을 볼 때 우리가 가지는 일반적인 오류입니다.
이제 마리아는 훌륭한 믿음의 소유자였고 그 언니 마르다는 사람의 방법으로만 예수님을 대접하려던 그런 잘못된 여인으로서 생각하기에 우리가 방금 가졌던 그 마르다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게 되는데, 여러분 성경을 잘 보시면요, 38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오늘 본문 38절 읽어봅니다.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아멘. 예수님을 영접한 자가 누구라고요? 마르다입니다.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을 귀하게 섬기고 모시려고 했던 그 여인이 누구입니까? 마르다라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주님을 더 잘 섬기기 위해서 아시는 대로 집에 아주 귀한 손님이 오시니까 정말 부산했겠죠. 청소도 안 돼 있고 음식도 이래가지고는 안 되겠고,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 가정의 주부들께서 가지시는 이제 그런 고민들 마르다도 동일하게 했을 거란 말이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사건의 내용들을 잘 아시니까 제가 그 부분을 생략하면서 예수님이 가지셨던 말씀을 한번 주목해서 잘 보세요. 41절 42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마르다가 많은 것에 대한 염려로 인해서 가장 필요한 것을 잃어버렸다거나 아니면 가장 필요한 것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한다는 그런 식으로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지 않으세요. 일시적인 심술, 아유 이렇게 바빠 죽겠는데 내 동생 마리아는 도와주지도 않고 주님 턱 밑에서 저렇게 탁 저렇게 있고, 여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 얄밉잖아요. 그런 마음에서 주님 나 좀 도우라고 말씀해 주세요라는 그 이제 뭐랄까요, 작은 심술에서 비롯된 그 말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요, 가장 좋은 것을 마리아가 택하였으니 마리아가 이 좋은 것을 택한 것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것이 단지 마르다야 너는 가장 좋은 것을 택하지 못한 잘못된 여인이라는 식으로 책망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심으로써 그녀가 주님을 섬기기 위해서 가지면서 가지는 수많은 활동들, 그것들을 토대로서 혹여나 실수할 수 있고 다른 방향으로서 열심을 낼 수 있는 것들을 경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마르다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를 일러주시는 것입니다. 마르다가 잘못했다라는 의미보다 가지고 있는 귀한 섬김의 자세에서 그 중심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일러주시는 것이 주님의 교훈이에요. 마르다가 나쁘다라는 게 아닙니다. 요한복음에 보시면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여러분, 참으로 귀하게 잘 해석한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여기서 그 동생 누굴까요? 마리아입니다. 이름조차도 언급되지 않고 마르다가 먼저 앞서고 있어요.
그 남매들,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 그 남매 중에 가장 먼저 이름이 나오는 여인이 누굽니까? 마르다예요. 주님의 관심이, 주님의 마음이 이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순서에서 좀 이렇게 반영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여러분 특별한 관심과 마음이 마르다를 향하여 있다는 것을 우리가 어렵지 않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는 마르다에 대해서 좀 오해를 풀어야 되겠습니다. 마르다가 믿음이 없고 세속적인 그런 형편없는 여인이 아니에요. 마르다는 그 형제들, 그 남매 중에 있어서 믿음의 대표자였고 항상 은혜를 끼치는 여인이었으며 그가 가지고 있는 믿음으로 귀하게 섬겼던 훌륭한 일꾼이었습니다. 이런 마르다를 우리가 제대로 이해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마르다에 대한 오해, 봉사에 대한 오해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가지고 있는 이제 해석이 아니라 우리 종교개혁자 칼빈이 가졌던 해석을 제가 좀 빌려왔습니다. 이 본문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했어요. 누가는 마리아가 예수님 발 아래에 자리 잡고 앉아 있었다라고 기록하였는데, 이 말씀이 마리아가 일생 동안 이렇게 앉아서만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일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라고 질문을 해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마리아가 일평생 동안 말씀을 듣는 위치에서만 있었을까요? 아니죠. 듣는 위치를 넘어 순종하고 실천하고 행하는 삶의 모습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듣는 시간이 있고 행동하는 시간이 있었을 것이에요. 이 말씀의 시간은 어떤 시간이었을까요? 듣는 시간이었겠죠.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 마르다는요? 마르다는 뭐 하는 시간이었을까요? 주님을 귀하게 섬기는 마음이 어디서 비롯됐을까요? 주님이 일찍이부터 일러주셨던 주님의 말씀. 그래서 그것들을 토대로 주님을 사랑하고 섬기고픈 그 마음으로 마르다는 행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차이를 기억하고 오늘의 말씀을 보라고 이제 칼빈이 이 부분을 강조하였던 것이에요. 마르다가 틀렸고 마리아가 옳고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각자가 이 말씀을 가지고서 들음과 행함의 시간을 가졌던 것으로서 이해하라는 것이에요. 주님은 그렇게 결코 마르다의 봉사를 나쁘다라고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고마우셨을 거예요. 다만 너무나 잘 대접하려고 인간적인 어떤 생각과 마음에 앞서서 중심을 잃지 말아라는 뜻으로 주님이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듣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렇지요? 그렇기에 마리아가 가장 좋은 말씀을 듣는 것을 차지한 이 일에 있어서도 우리가 본을 받고 교훈을 얻어야 됩니다. 하지만 동시에 듣는 것으로만 끝나서는 안 되겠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들음을 통하여서 말씀을 행하는 우리의 삶의 모습도 있어야 돼요. 한쪽으로만 치우쳐진다면은 칭찬보다는 주님의 책망이 우리에게 올 것이 확실하다는 것을 기억한다면은 이 말씀의 사건 속에 대비되는 말씀을 들음으로 순종하고 실천하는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청년들하고 성경 공부를 하면서 좀 이런 상상력을 많이 동원합니다. 그냥 글자로만 읽는 것이 아니라 그때 상황을 머릿속에 그려보면서 말씀의 의미들을 좀 기억해보자라고 제가 그렇게 많이 가르쳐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마리아와 마르다가 가졌던 그 상황과 그리고 또 이렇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오해하고 있는 이분법적인 사고들을 뛰어넘어서 마르다가 가졌던 좋은 모습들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 우리가 마르다 보고 믿음 없다라고 욕할 수 있습니까? 뭔가 주님께 책망받았으니까 뭔가 부정하고 틀렸다라는 식으로서 그렇게 넘겨짚어서야 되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 마르다가 가졌던 장점을 좀 배웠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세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먼저는 마르다는 언제나 기쁨으로 주님을 영접했어요. 오늘 읽으셨던 38절 말씀에도 보면은 예수님이 길어가실 때 한 마을에 들어가실 때 기쁨으로 마르다가 영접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기쁨으로 영접했던 근거가 뭡니까? 자기 집으로 영접했는 거예요. 그냥 주님을 환대하는 정도가 아니라 자기에게 가장 소중한 공간, 그 자리를 열어서 주님에게 자기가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으로 대접하는 그때 당시의 문화와 풍습 속에서 이제 손님을 모시는, 가장 귀한 손님을 모시는 가장 좋은 방법, 귀한 모습을 마르다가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자기의 집으로 영접했던 이 여인의 모습을 우리는 잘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기쁨으로 주님을 영접했다는 것이에요. 두 번째는 마르다는요, 주님이 만류하실 정도로 대접하고 봉사하는 일에 힘썼던 여인입니다. 베풀기를 위해서 고통도 감수하고 열심히 봉사했던 이 여인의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기꺼이 봉사하려는 그 마음과 봉사하는 일에 적극적인 삶의 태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면 여러분, 쉬어야 할 변명거리, 핑계거리가 더 많지 않겠습니까? 나이가 들어서 이제는 기력이 없어 힘이 들고 이런 생각들이 더 쉽게 들지 몰라요. 아유, 일손은 없고 그래서 나 혼자 하기 너무 힘들어, 이런 마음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변명의 상황들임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으로 자기를 희생하며 수고했던 마르다는 봉사의 사람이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중요합니다. 책망을 받아도요, 변함없이 주님을 섬기는 일에 앞장섰던 마르다였습니다. 주님께 어쨌든 이 41절 41절의 말씀은 주님이 가장 좋은 것을 택한 마리아를 부각시키기 위해서 말씀을 듣는 일에 소중함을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이 맞음에도 듣는 마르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섭섭했을 거예요.
주님, 내가 왜 이런 마음으로 주님께 말씀드린지 모르십니까? 주님을 잘 섬기고 싶은 마음에서 비롯된 것 아닙니까? 그런 섭섭함이 있었을 것이에요. 성경을 보면 주님께 참으로 칭찬받고 그리고 또 격려받는 그런 일꾼들도 있지만 주님께 책망을 받는 그런 일꾼들의 모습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면 베드로 모습을 한번 좀 떠올려 봅니다. 마태복음 16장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정말 후세에 길이 길이 남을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을 한 이후에 베드로는 거기서 9절 바로 한 칸 두 칸 내려가서 18절에 바로 이제 주님께서 잘했다 칭찬하시는 그 내용에 이어서 한 문맥 안에서 바로 주님 앞에 엄청난 책망을 듣습니다. 사단아, 내게서 물러나라. 책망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주님이 십자가를 짊어지셔야 된다는 그 말씀을 하실 때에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됩니다라고 하면서 주님께 달려들었잖아요. 항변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자기가 마음과 정성을 다해 화를 냈다라는 것입니다. 부정적으로 주님께 다가갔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하여 주님께 책망을 받았던 베드로의 모습. 여러분, 생각을 해보면 베드로의 마음 기특하지 않습니까? 주님을 보호하고 싶은 마음에서 비롯된 베드로의 분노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것을 두고서 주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부도덕한 이, 순종하지 못하는 모습들로 여겨서 책망하셨어요. 그러면 베드로는 마음이 어땠을까요? 꾸중을 들었으니까 와, 나는 진짜 주님 위한다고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데 이 마음 몰라주고 나 꾸짖으시네? 아, 이제 나 안 해야지. 이런 마음을 가졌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우여곡절들은 있었지만 일평생 주님을 위해 더욱 헌신하고 희생하고 수고하는 베드로의 그 마음, 그 삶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마르다가 지금 이 순간에 주님께 대하여 뭔가 섭섭한 마음을 가졌을지라도 마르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위해서 계속해서 신실하게 살아갔던 여인입니다. 이제 그러한 우리 마르다의 모습을 떠올려 본다면 우리가 받을 교훈은 충분하다라는 것이죠. 꾸중을 들어도 책망을 들어도 변함없이 주님을 위해 신실한 모습을 가졌던 여인의 모습. 우리 여전도 회원들 포함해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모두 다 어렵고 힘든 중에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섬기고 봉사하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조금 더 이제 풀어서 좀 더 설명을 하고 표현을 해드려 보면 우리 교회의 규모와 우리 교회의 상황에 함께 하시는 우리 섬기시는 모든 분들이 하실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 헌신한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것이 단순히 여러분이 삶으로 보여주시는 봉사와 헌신이든지 여러분의 신앙으로서 가지시는 신앙의 열심이든지 물질로 헌신하는 부분이든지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하는 교회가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들을 가집니다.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섬기고 살아가다 보니까 우리 마음속에 나처럼 그렇게 섬기지 않는 사람들 보면은, 내가 하는 것만큼 따라오지 않는 그런 상황들을 보면은 불편한 마음들 들지 않으세요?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이 세 가지 있습니다. 짧게 생각해 보면 여러분, 이 마르다의 모습 속에서 주의해야 할 점 먼저 첫 번째는 말씀에 소홀한 것을 경계해야 돼요. 주님께서 어쨌든 마리아가 가장 좋은 것을 택하였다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 상황에 대비되는 것은 무엇이냐? 마르다의 부산함입니다. 주님을 위해 열심으로서 나는 이것도 해야 되겠고 저것도 섬겨야 되겠고, 이렇게 마르다가 스스로가 가치의 우선 판단을 두고서 열심히 뭔가를 하고 있지만 주님께서 정리를 해주셨어요. 우선 무엇이 중요하다고요? 말씀을 듣는 것이에요. 그럼 우리가 열심히 봉사하고 섬기는 일들을, 우리의 신앙의 많은 것들을 감당하는 것들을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선은 말씀을 듣는 일이에요. 여러분, 봉사하는 것에만 치우쳐서 말씀을 대하는 것에 소홀하는 것을 주님께서는 경계하도록 마르다에게 이 말씀을 일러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발견해야 되겠습니까? 나는 말씀에 소홀함이 없는지를 점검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말씀의 소홀함의 대표적인 현상이 무엇이냐면 예배입니다. 여러분, 예배에 있어서 말씀을 소중히 여기는 자는 예배 시간에 그 태도나 모습들이 흐트러질 수가 없어요. 그 전날 아무리 피곤하고 부산했던 상황이 있을지라도 내 몸과 내 정신을 가다듬어서 예배 시간에 영과 진리로, 우리 한글 개역 이제 개정 성경 이전에 개역 한글 버전에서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린다 했잖아요. 그 말이 합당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 받고 도전받는 예배 시간에 더욱더 소중하고 귀한 신앙의 의미를 두어야만 합니다. 이것이 신앙의 출발이에요. 봉사의 출발입니다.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향한 귀한 섬김을 가지면서 교회를 위해 더 많은 섬김과 헌신들이 함께 균형 있게 이루어져 가는 것이지, 예배의 소홀함을 가지면서 수많은 직분으로 체면이었던, 그게 신앙의 양심이었던 내가 가지고 있는 수많은 섬김과 헌신들이 가장 중요한 첫 단추는 잃어버린 채 다른 것들만 채우기에 급급한다면 주님께서 그것을 인정해 주실지 몰라도 그것을 두고 칭찬하시기보다는 가장 중요한 것을 채우라고 말씀하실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삼녀전도의 회원뿐만이 아니라 함께 하시는 우리 모두가 가장 중요한 첫 단추를 잘 점검할 수 있길 바라요. 말씀에 소홀함이 없는지, 예배에 소홀함이 없는지, 이 부분을 두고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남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을 우리가 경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주님께서 열심히 봉사하느라고 다른 사람을 향해 원망하거나 불평하는 내용에 대해서도 주님께서 그러지 말라고 분명히 경계하라고 말씀하신 의미가 담겨 있어요. 그 의미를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간단하게 적용해 보면 이거죠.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와 당신은 이거 안 하노?
이런 마음에서 비롯되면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아이고 안 하더라도 고마 난 내 혼자 할란다 기쁨이 넘칠까요? 아니에요. 따라오지 않는 상황들, 사람들 때문에 바라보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와 내만 이걸 해야 되지? 계속 이런 마음들만 쌓여갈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런 원망과 불평으로 여러분이 가지시는 예배와 봉사의 귀한 헌신과 섬김이 하나님께 받는 은혜와 복이 훼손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잘 다스리실 수 있어야 돼요. 옆에 있는 분들에게 그렇게 얘기하지 말라 이게 아닙니다. 필요하면은 권면할 수 있어야죠. 예를 들어서 전도에 같이 함께 힘을 모아서 우리가 함께 특송도 하고 봉사도 하고 헌신도 하고 같이 함께 기도도 하고 그렇게 권면할 때에 참여하지 않는 분에게 아유 안 하는갑다 내버려두자, 이건 아니잖아요. 같이 하자고 얘기할 수 있어야 되죠. 근데 이래 해야 되는데 왜 당신은 안 하노? 이게 아니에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바람직한 태도는 좋은 것을 함께 하자라는 태도입니다. 이것이 주님을 위해 귀한 일이니 우리 같이 함께 귀한 일을 감당합시다. 나는 하고 있는데 당신은 왜 하지 않느냐는 식의 타박이 아니라 가장 좋은 것을 함께 할 수 있도록 내가 더 돕고 섬길 테니 같이 함께 합시다라는 믿음의 자세가 더욱 유익하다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바로 이 부분을 우리에게 일러주시기 위해 마르다를 두고 교훈하신 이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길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자기와 다른 성격, 다른 성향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 또한 우리가 경계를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 들어 예를 들어 보면요. 예를 들어 보면 마르다는 굉장히 활동적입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굉장히 차분한 성향일 거예요. 그래서 각자가 자기에게 유익한 대로 좋은 것을 택하여서 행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만 하더라도 얼마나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듭니까? 그렇죠? 뭐 세상 가운데 나가보면 더 다양한 사람들이 많겠지만 우리가 믿음이라는 그 신앙이라는 공통된 분모 아래에서 같이 함께 생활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각양각색이에요. 참 다양하고 다양한 개성들이 즐비하고 다양한 모습들이 가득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 제가 분명하게 답을 드릴게요. 진리에 어긋난 것이 있다면 다름이라고 여기셔야 돼요. 분명히 잘못된 것이라고 여길 수 있어야 됩니다. 틀렸다라는 말까지 가도 좋습니다. 진리를 넘어설 때는 그러하다는 거예요. 하지만 진리 안에서 우리가 가지는 신앙생활 속에서 좀 뭔가 다르거나 좀 뭔가 나와 맞지 않는다 여길 때는 한번 따라서 해주시겠습니까? 특별함. 특별함으로 여겨주세요. 그러니까 나도 특별하고 상대방도 특별한 거예요. 특별한 대로 그렇게 자기의 생각과 성향들을 가지는 것인데 그것이 진리 안에서 조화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믿으십니까? 예, 특별함끼리 서로 경쟁해봤자 그 비교가 됩니까? 우월이 됩니까? 아니에요. 진리를 넘어설 때에는 이것이 분별이 되겠지만 나도 특별하고 당신도 특별하기 때문에 거기서 우열을 가늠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와 다른 성향이나 성격이나 어떤 그런 성향들을 두고서 품어주지 못하고 하나 되지 못하는 나의 어떤 속사람의 성향들이 있습니까? 주님 앞에서 조율하셔서 더욱더 넓은 마음, 품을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렇게 품어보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부분의 예화를 들어보면요, 이 부분 역시도 성경의 인물입니다. 빌립보서 4장에 두 여인의 이름이 나오지요. 유오디아와 순두게입니다. 제가 천국 가면은 정말 만나보고 싶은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여인들 중에는 이분들을 제가 참 만나고 싶어요. 참고로 유오디아, 순두게 성경의 빌립보서 4장에 여기만 딱 이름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하면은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게 다예요. 그러니까 배경적인 내용으로서는 빌립보 교회의 기둥과 같은 일꾼들이었습니다. 유오디아란 여인과 순두게란 여인이 오늘로 치면은 각 전도회, 여전도회 회장들일 거예요. 그런데 너무나도 수많은 봉사와 귀한 섬김을 가졌던 이 여인들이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어땠겠습니까? 은혜의 주제보다는 계속해서 부딪히고 갈등하고 어려운 주제들만이 양산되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자기는 기뻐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로마 감옥에 구금되어 있어서 빌립보서 편지 속에 기쁨을 강조하는 중에 이 여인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주님이 주시는 기쁜 마음으로 같은 마음을 품으라라고 권면을 하고 있잖아요. 서로 다른 성향에서 비판하고 분쟁만 계속해서 이루었기 때문에 한 마음이 되지 못했다는 겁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이제 종합적으로 결론을 내보면요, 여러분, 어떤 봉사도 어떤 헌신도 말씀보다 앞설 수 없습니다. 틀림없는 진리입니다. 그렇기에 말씀에 소홀함이 없으시는 우리 여전도회 회원들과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위한 가장 귀한 섬김, 예배입니다. 말씀을 듣고 사모하고 말씀을 지켜가는 것, 그 시작은 예배를 통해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예배 자리를 지키시며 예배 자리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시는 일에 나날이 성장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원망과 불평으로 받은 은혜, 받은 복을 잃지 않고 나와 다를 수 있는 특별한 이들, 서로를 귀하게 여기는 그 신앙의 모습으로 늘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여전도 회원들도요, 같은 마음을 품으시고 서로를 더 귀하게 여겨주시고 사랑하는 일에 앞장서시는 귀한 은혜가 넘치시길 바래요. 그래서 기왕지사 믿음 생활하는 일들에 인생의 시련과 고통과 어려움들이 따를지라도 우리 안에서 주님 주시는 기쁨으로 함께하는 즐거움이 더욱더 많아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볼 때마다 도저히 못 보겠다, 같이 못 있겠다. 제가 부교역자 생활까지 해가지고서 교회 다니면서 제가 한 번도 그런 말을 들어볼 거라고 생각을 못 해봤는데, 우리 교회는 아닌데 제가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 저 사람 때문에 예수님이 안 느껴진다라고 제가 그런 말 한번 들어본 적이 있어요. 곰곰이 생각해 보면 제 솔직한 진단은 그렇습니다. 저 사람 때문만은 아닐 것 같은데 자기 자신 안에 이미 말씀의 기쁨이 없어요. 그러니까 말씀의 기쁨을 놓치니까 교회에 뭔가 불편하고 맞지 않는 그런 것들만 계속해서 밀려오는 겁니다. 세월이 갈수록 쌓여져 가면서, 그러면서 그 원망을, 그 불평을 누구를 통해서 해결하고 있어요? 다른 사람, 나와 맞지 않는, 성향이 맞지 않는 그 사람을 두고서만 원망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주님이 그걸 원하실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은 그 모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통해 같은 마음을 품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마르다의 오해했던 부분과 그럼에도 마르다의 모습을 통해서 발견해야 될 교훈 몇 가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마르다에 대한 오해를 풀고 그리고 장점을 제대로 배워서 마르다처럼 아름다운 일꾼으로 말씀 앞에 그리고 또 주님을 위해서 귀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날이 갈수록 믿음이 자라가고 성장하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가시는 삼여전도의 회원들과 그리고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찬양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찬양하셨던 우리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찬양인데요. 우리 후렴 부분부터 같이 한번 찬양하면 좋겠어요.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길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우리 함께 이렇게 고백하며 찬양하며 나가겠습니다. 우리 두 손 들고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이요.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더 고백합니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말씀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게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맛보는 일에 열심을 낼 수 있도록 늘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소홀함이 없는 나의 삶이 되게 하소서. 그리하여 나의 삶의 모든 섬김과 헌신을 잘 감당하며 원망과 불평 속에서도 주를 위해 헌신하며 같은 마음을 품어야 주를 위해 온전히 하나가 되는 일에 앞장서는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신앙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말씀 기억하며 합심하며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들려주시는 그 은혜로서 하나님의 교훈.